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ITQ파워포인트 기출문제 마지막 강으로 슬라이드 육 번 도형 슬라이드 만드는 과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시험지에 보이는 것처럼 이 왼쪽과 오른쪽 도형이 그려졌고요. 이 왼쪽 도형을 모두 그린 다음에는 이 그룹으로 잡아서 그룹 후 애니메이션 효과를 줄 거고요. 이 오른쪽 도형도 전체 그리고 그룹으로 잡아서 애니메이션 효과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육 번 도형 슬라이드에서는 좀 특이한 게 세 가지가 나오는데요. 일단 스마트 아트가 두 문제 나온다는 겁니다. 지금 보면 여기 유전, 환경, 면역, 복합 약간 입체적으로 보이는 거 있죠? 가려움, 붉어짐 이 두 개가 스마트 아트로 그려진 거고요. 또 하나는 이 아토피 합병증이라는 이 도형은 어, 파워포인트에 이렇게 똑같은 도형이 없는데요. 기존 도형을 변형을 줘서 이렇게 새롭게 도형을 만드는 과정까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그 전에 했던 육 번 슬라이드를 불러온 상태고요. 이 제목을 먼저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육 번 슬라이드는 도형을 그릴 거기 때문에 이 텍스트 상자를 클릭을 해서 delete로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통 도형은 이 바닥에 있는 도형을 먼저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순서대로 그려주면 되겠죠? 이 바닥에 있는 한쪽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이 도형의 이 자세히 단추를 누르면 이 사각형 중에 지금 끝에서 세 번째 한쪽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을 이 왼쪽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복사할 거기 때문에 크기를 너무 크게 하시면 안 되겠죠? 그리고 앞에서 지금 사 번 슬라이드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지금 육 번 슬라이드도 도형 안에 글씨를 넣을 때 돋움에 십팔 포인트로 되어 있는데 이걸 한 번 더 맞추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도형을 먼저 넣었고요. 이 도형 채우기에서 원하는 색깔을 먼저 하나 넣어주시고 도형 윤곽선은 검정색, 윤곽선으로 다시 들어가서 이 두께는 사분의 삼, 영 점 칠오 포인트 정도. 그리고 이 홈탭에 가서 글꼴은 돋움체, 글씨 크기는 십팔 포인트. 저는 이미 사 번 슬라이드에서 기본 도형을 설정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나오는데요. 혹시 기본 도형을 설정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은 다시 한번 이렇게 도형 선과 글꼴과 크기를 지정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기본 도형으로 설정을 해놓으면 앞으로 그려지는 모든 도형은 돋움에 십팔 포인트가 글씨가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이 도형을 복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 이 컨트롤과 시프트를 누르고 드래그해서 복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방향을 회전하기 위해서 화면 상단 맨 마지막 서식 탭, 그리고 이 회전에서 좌우 대칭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랫부분 두 개의 도형을 그렸고요. 이제 윗부분부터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 도형 중에서 육각형이 메뉴에 있는데요. 육각형을 먼저 그려볼 거고요. 저는 도형을 먼저 그리고 내용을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래 스, 어, 스마트 아트를 먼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상단 삽입 탭, 어, 도형 옆에 보면 스마트 아트, 이 순서를 진행하는 거니까 프로세스형에 있을 것 같은데요. 이 프로세스형 중에 연속 블록 프로세스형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그리고 이 왼쪽 텍스트 입력하는 창은 이 X로 닫아보도록 할게요. 시험지에 보면은 이게 지금 네 개로 나왔는데요. 이때는 이 스마트아트 도구 디자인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도형 추가를 하면 항목이 더 하나 추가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를 이 대각선으로 적당하게 한번 줄여보도록 할게요. 뭐 시험지에 보면 색깔이 조금 진하게 나왔는데요. 이 색 변경에서 저도 색깔을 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도형에 돋움에 십팔 포인트를 했다고 해도 스마트 아트는 별개의 도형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홈 탭에서 글꼴은 돋움 십팔 포인트, 글꼴색을 검정색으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왼쪽 세부 조건에 보면 어, 스마트아트 디자인이 삼 차원 만화 효과를 주라고 했는데요. 이 스마트아트 도구 디자인 탭에서 이 스마트아트 스타일 있죠? 이 끝에 자세히 단추를 누르면 이 삼 차원 만화 스타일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텍스트를 클릭을 해서 내용도 이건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위에도 한번 내용 입력해 보도록 할까요? 클릭해서 색깔도 한번 도형 채우기에서 색깔도 좀 다른 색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 아래에 있는 도형을 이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형 중에서 사각형 중에 보면 이 왼쪽에서 네 번째 양쪽 모서리가 잘린 직사각형을 이 아래쪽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도형 채우기에서 색깔을 좀 바꿔보도록 할 거고요. 시험지를 보면 어, 이 도형은 조금 바깥에 점선처럼 되어 있는데요. 굵기와 선의 종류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형이 선택된 상태에서 도형 윤곽선을 클릭. 윤곽선의 색은 검정색이고요. 이 두께를 좀 두껍게 하기 위해서 저는 일 점 이오 포인트, 그리고 다시 도형 윤곽선에서 대시 스타일을 파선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안에 도형을 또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 도형 자세히 단추 눌러서 이 왼쪽 끝과 오른쪽이 잘린 직사각형인데요. 이 사각형 중에 다섯 번째 대각선 방향의 모서리가 잘린 사각형을 드래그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색깔만 도형 채우기에서 임의의 색으로 바꿔주고요. 주요 증상. 그리고 이번에는 어, 가려운 붉어짐도 스마트아트 도형이라고 했었죠? 화면 상단 삽입, 스마트아트. 이 프로세스형 중에서 이 맨 아래로 좀 이동해 보면 화살표 리본형을 선택하고 확인을 클릭해 줍니다. 크기를 좀 적당하게 좀 줄여 볼 거고요. 그리고 이 왼쪽에 있는 조건에 따라 삼 차원, 삼 차원 벽돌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마트아트 스타일, 이 자세히 단추를 클릭해 주시고 삼 차원 벽돌. 그리고 홈 탭에 가서 글꼴은 돋움의 십팔 포인트로, 그 다음에 내용을 텍스트를 클릭해서 내용을 입력해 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텍스트 클릭. 이렇게 해서 스마트 아트까지 넣어봤고요. 이 아래에 있는 도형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좀 특이한 도형은 이 순서도에 있는 도형이 많다고 했었죠? 이 순서도에 있는 이 문서라는 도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컨트롤 쉬프트를 누르고 드래그해서 회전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상단 끝에 서식을 클릭, 회전을 클릭, 좌우 대칭. 그리고 내용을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해서 이 왼쪽 도형까지 한번 해봤고요. 이제 오른쪽 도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도형도 이 자세히 단추에서 기본 도형 중에서 오각형이 맨 상단에 있네요. 이 정오각형을 먼저 그려보도록 할 거고요. 도형 채우기에서 색깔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 도형에서 이번에 블록 화살표 중, 화살표 중에 이 오각형 등을 이 왼쪽에다 연결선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안쪽으로 그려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도형 채우기에서 색깔을 좀 넣어줄 거고요. 이번에는 순서도에 있는 도형 중에 저장 데이터 도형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형 채우기에서 이 원하는 색깔을 넣어주시고요. 이번에는 블록 화살표 중에 오각형 옆에 있는 이 갈매기형 수장을 넣도록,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도형과 똑같은 색을 할 때는 이 도형 채우기라는 글씨가 아니라 이 왼쪽에 있는, 왼쪽에 있는 페인트통을 클릭하면 현재 선택되어 있는 색깔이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별 밑 현수막 중에 가로로 말린 두루마리형 도형을 그려주도록 할게요. 도형 채우기에서 여기는 색깔을 좀 다르게 넣어보도록, 좀 보면 도형의 글씨색이 흰색일 때는 좀 어두운 색 도형을 넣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엔터키 눌러서 두 줄로 입력해 주시고요. 지금 표가 작아서 지금 두 줄로 됐을 때는 크기를 조금 늘려줘야겠죠? 한 줄로 나올 수 있도록. 시험지에 잘 보면 어, 검정색이 아닌 색깔은 흰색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글꼴색을 흰색으로 좀 바꿔줄 거고요. 좀 특이한 도형이 또 나왔네요. 이 순서도에 엑세스 저장소라는 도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방향이 회전이 됐는데요. 화면 상단 서식, 회전해서 상하 대칭 색깔을 바꿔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렇게 회전이 됐을 때는 키보드로 누르면 이렇게 글씨도 같이 회전되게 됩니다. 이럴 때는 이 도형 안에 글씨를 쓰면 안 되시고요. 이 도형 중에 보면 이 가라고 텍스트 상자를 이용해서 이 도형 위에 드래그를 해서 글씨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텍스트 상자를 이용했을 때는 기본 도형이 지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글꼴을 다시 한번 돋움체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돋움의 십팔 포인트.
그 다음에 좀 특이한 도형이 있는데 어, 밑에 있는 도형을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기본 도형에서 평행사변형 도형이 두 개가 나왔네요. 이 도형을 드래그해서 복사해 주시고요. 서식에서 회전, 좌우 대칭 내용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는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사각형 중에 두 번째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 조금 옮겨볼까요? 그 도형이 약간 회전이 되었을 때는요. 이 도형을 클릭을 했을 때 이 상단에 보면 회전 모양 아이콘 나오죠? 이 마우스를 회전 모양 아이콘에 가져다 놓으시고 왼쪽 버튼을 꾹 누르고 이렇게 움직여서 살짝 회전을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좀 특이한 도형인데 잘 보면 지금 마지막으로 이 도형을 그릴, 아토피 합병증 도형을 그릴 건데요. 이 오른쪽에 보면 화살표가 있죠? 이런 도형 같은 경우는 이 도형에 보면 도형의 변형을 주는 문제는 이 블록 화살표 도형으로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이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이 오른쪽 화살표 설명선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크게 그려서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리면 저희가 그린 건 이렇게 이 목이 좀 길게 나왔는데 시험지에는 목이 없죠. 이럴 때는 이 목의 길이를 조정하는 이 아래 노란색 아이콘을 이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이 목을 없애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이 선이 조금 아래로 삼각형 모양이 삐져나왔는데요. 이때는 이 선을 의미하는 이 아래쪽 노란색을 이 위에 있는 이 중간에 있는 이 노란색 도형만큼 이렇게 드래그해서 위치를 변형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색깔만 조금 바꿔볼 거고요. 음, 이렇게 해서 도형까지는 모두 그려봤고요. 이제 도형을 그룹으로 묶어서 애니메이션 효과를 주는 걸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이 왼쪽 도형만 선택되게 드래그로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맨 마지막 서식 탭에 가서 이 그룹화에서 그룹으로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화면 중간에 애니메이션 효과 중에서 밝기 변화, 밝기 변화 됐고요. 이제 이번에는 오른쪽을 해볼게요. 이 오른쪽 도형을 선택하실 때는요.
제가 이걸 좀 보여드리려고 좀 크게 그렸는데 좀 옮겨보도록 할게요. 이 오른쪽 아래에 있는 육이라는 슬라이드 번호가 선택되지 않게 잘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화면 맨 마지막 서식 탭을 눌러줘서 그룹화해서 일단 그룹으로 먼저 묶어주시고요. 그리고 이 애니메이션을 클릭을 해서 닦아내기 효과. 네, 오른쪽에서 닦아내기 하기 때문에 효과 옵션을 클릭하시고 이 오른쪽에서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육 번 도형 슬라이드 만드는 걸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